안녕하세요. 당신의 하루입니다. 오늘은 리틀 포레스트 일본판의 이치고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인생 영화가 있으신가요? 저의 경우 인생 영화를 하나 꼽자면 역시 리틀 포레스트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넘치는 자연의 풍경이 계절 따라 넘실거리며 정성스럽게 키운 농작물로 느긋하게 계절 밥상을 함께 나누는 이 이야기는 발빠르게 성장하길 욕망하는 사회 속에서 그저 남들보다 더 멀리, 더 높이 뛰길 지향하는 현 시대의 다그침과는 아주 반대되는 본질적인 울림을 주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리틀 포레스트를 매년 한두 번씩은 꼭 다시 찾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삶의 기쁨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일깨우는 힘이 담겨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불어 농사는 진실로 성실하고 부지런해야 하는 일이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초록잎 무성한 푸성귀 채소도, 새콤달콤 사르르 녹아드는 과일도 하루아침에 뚝딱 그냥 얻어지는 건 없으니 일 년을 꼬박 밭 깔고 거름 피고 씨 뿌리고 비료 주고 농약 치며 뜨거운 햇살 피해 새벽같이 일어나 수확을 마치면 이 과정을 또 다른 작물로 다시금 반복. 이 지진하고 반복적인 일로 하여금 오늘의 우리를 만드는 소중한 식재료를 식탁에서 마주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나 큰 감사와 존경의 마음이 샘솟는 것 같습니다. 극중 이치코처럼 시골에 돌아가 자연을 맞으며 농사를 짓는 것도 좋겠지만 그저 마음에 한 줄 와닿는 책을 읽거나 깨끗이 집을 청소해보거나 서툰 솜씨일지라도 맛난 요리로 영양을 보충하는 등 우리는 우리만의 작은 숲을 가꿔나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답이 없는 게 인생이니 각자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 살아가면 된다고 믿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아주 보통의 하루를 보내며 사소한 일상의 기쁨을 찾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하루 당신과 함께하는 일상의 이야기, 당신의 하루였습니다.